자, 반갑습니다. 부자가속 경제학입니다. 여러분, 혹시 하루 12시간씩 일하면서도 통장 잔고는 줄어드는 경험 해보셨나요? 아침부터 밤까지 가게 지키고 주말도 없이 일하는데 빚만 늘어나는 기분 느껴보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가난한 건 게으르지 않아서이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냐고요? 지금부터 2026년 1월 대한민국 경제에서 벌어지고 있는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진실을 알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햄스터 쳇바퀴를 돌리지 않게 될 겁니다. 2024년 대한민국에서 100만 8,282명의 자영업자가 폐업했습니다. 통계 작성 이후 처음으로 100만 명을 넘었어요. 감이 오시나요? 하루에 2,760명이 가게 문을 닫았다는 겁니다. 1시간에 115명, 1분에 거의 2명꼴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더 이상 못 버티겠다며 셔터를 내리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 100만 명이 게을러서 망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국세청 데이터를 보면 폐업 사유의 86.7%가 수익성 악화와 매출 부진이에요. 노력 부족이 아니라 구조적 문제라는 거죠. 더 충격적인 건 이겁니다. 이들이 평균 6년 5개월 동안 버텼어요. 6년입니다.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밤 11시까지 일했어요. 주말도 없이 명절도 반납하고 버텼습니다. 그런데도 결국 평균 부채 1억 236만 원을 안고 무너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같은 시기에 부자들은 뭘 했을까요? 2025년 1년 동안 주식시장 예수금이 26조 원 늘었습니다. 주식으로 돈을 번 사람들이 현금으로 26조 원을 쌓아놨다는 거예요. 이미 벌어놓은 돈입니다. 그리고 2026년 지금 이 26조 원이 서울 핵심지 부동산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영업자 100만 명은 6년 넘게 하루 12시간씩 일하다가 빚더미에 앉았는데 주식 투자자들은 어떻게 26조 원을 벌었을까요? 그들이 더 열심히 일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다른 시스템을 쓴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햄스터 쳇바퀴가 있습니다. 햄스터는 쳇바퀴 안에서 미친 듯이 달립니다. 더 빨리, 더 열심히 달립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달립니다. 그런데 결과는요? 제자리입니다. 아무리 빨리 달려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자영업자, 월급쟁이, 열심히 일하는 분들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부자들은요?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버튼 하나만 누르면 올라갑니다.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시스템의 차이입니다. 노력의 차이가 아니라 시스템의 차이예요. 그럼 도대체 왜 열심히 일할수록 가난해지는 걸까요? 왜 이런 역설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걸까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첫 번째 이유, 시간을 팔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영업자든 직장인이든 대부분은 자신의 시간을 팝니다. 하루 10시간 일하면 10시간치 돈을 법니다. 하루 12시간 일하면 12시간치 돈을 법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요. 하루는 24시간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24시간 이상은 일할 수 없어요.
수입의 천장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부자들은 시간을 팔지 않습니다. 시스템을 만들고 그 시스템이 24시간 돈을 벌게 만듭니다. 주식은 여러분이 자는 동안에도 가격이 올라갑니다. 부동산은 여러분이 밥 먹는 동안에도 임대료가 들어옵니다. 여러분이 직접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든 거예요. 두 번째 이유, 인플레이션의 덫에 걸려 있기 때문입니다. 국세청 통계를 보면 커피 전문점 3년 생존율이 60%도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임대료는 매년 올라갑니다. 원재료비도 올라갑니다. 인건비도 올라갑니다. 그런데 커피 가격은요? 올리기 어렵습니다. 5,000원 하던 커피를 6,000원으로 올리면 손님이 줄어듭니다. 한마디로 이겁니다. 빗물을 받고 있는 거예요. 비가 오면 양동이에 물이 찹니다. 하지만 양동이 밑바닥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위에서 빗물이 들어오는 속도보다 밑에서 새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아무리 열심히 빗물을 받아도 양동이는 비어갑니다. 이게 인플레이션의 덫입니다. 세 번째 이유, 레버리지가 반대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자영업자가 가게를 열면 평균 1억 원 넘는 빚을 집니다. 이 빚은 레버리지인가요? 아닙니다. 이건 올가미입니다. 매달 이자를 내야 합니다. 매달 원금을 갚아야 합니다. 이 빚이 여러분을 끌고 다니는 겁니다. 여러분이 빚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빚이 여러분을 이용하는 거예요. 반면에 부자들이 쓰는 레버리지는 다릅니다. 그들은 대출을 받아 자산을 삽니다. 서울 강남 아파트를 샀다고 칩시다. 10억 원짜리 아파트를 5억 원 대출받아 샀어요. 1년 뒤 아파트 가격이 11억 원이 됐습니다. 대출이자 3천만 원 내고도 순수익이 7천만 원입니다. 자기 돈 5억 원으로 7천만 원을 벌었으니 수익률이 14%예요. 이게 진짜 레버리지입니다. 국세청 데이터를 다시 볼까요? 2024년 폐업한 소매업이 29만 9,642명입니다. 전체의 29.7%예요. 음식점업이 15.2%입니다. 이 두 업종을 합치면 45%입니다. 절반 가까이가 소매와 음식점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게을러서 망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열심히 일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시장 가서 재료 사고 하루 종일 가게 지키고 밤 11시에 정리하고 집에 가서 다음날 준비하고 이렇게 6년 넘게 버텼습니다. 그런데도 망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겁니다. 시스템이 아니라 몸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몸은 소모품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닳아 없어집니다. 20대에는 하루 15시간 일할 수 있습니다. 30대에는 12시간입니다. 40대 되면 10시간도 힘듭니다. 50대 되면요? 몸이 고장납니다. 허리 디스크, 무릎 관절염, 당뇨, 고혈압, 이제 병원비가 나갑니다. 한 지방대 앞에서 식당 하시는 30대 자영업자분 사연이 있어요. 코로나19도 버텼습니다. 인건비 폭등도 버텼습니다. 원재료비 상승도 버텼습니다. 그런데 2025년 말 탄핵 정국 이후 손님이 뚝 끊겼대요. 하루 12시간 넘게 일해서 번 돈으로 월세, 인건비, 관리비도 못 낼 지경이래요. 지금 폐업을 고민 중입니다. 이분이 게으른 겁니까? 아닙니다. 이분은 햄스터 쳇바퀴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더 빨리 달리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15시간 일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쳇바퀴니까요. 자, 그럼 이제 핵심 질문을 던져볼게요. 도대체 부자들은 어떤 시스템을 쓰는 걸까요? 왜 그들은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올까요? 첫 번째, 그들은 자산을 삽니다. 부채를 사지 않습니다. 자산과 부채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자산은 여러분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겁니다. 부채는 여러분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겁니다. 이게 전부예요. 예를 들어볼까요? 강남 아파트는 자산입니다. 매달 월세가 들어옵니다. 아파트 가격도 오릅니다. 여러분 주머니에 돈이 들어옵니다. 반면에 자가용은요? 부채입니다. 매달 할부금 나갑니다. 보험료 나갑니다. 주유비 나갑니다. 수리비 나갑니다. 여러분 주머니에서 돈이 나갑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부채를 사면서 자산을 샀다고 착각합니다. 3억 원짜리 아파트를 사면서 내 집 마련했다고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가 월세를 낼 수 없는 거주용이라면요? 그건 부채입니다. 매달 관리비 나갑니다. 재산세 나갑니다. 대출 이자 나갑니다. 주머니에서 돈이 나갑니다. 두 번째, 그들은 돈이 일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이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이 일합니다. 2025년 주식시장에서 26조 원 벌었던 사람들을 다시 볼까요? 그들이 26조 원어치 일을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돈을 SK하이닉스에 투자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일했어요. SK하이닉스 직원 3만 명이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그 결과 주가가 270% 올랐습니다. 투자자들은 뭘 했나요? 클릭 한번 했습니다. 주식 매수 버튼 한번 눌렀어요. 그게 전부입니다. 나머지는 SK하이닉스가 일했습니다. 이게 돈이 일하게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 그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오르는 것에 투자합니다. 자영업자가 하루 종일 일해서 만든 김밥은요? 다음 날이면 버려야 합니다. 오늘 판 김밥이 내일은 가치가 없어요. 매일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반면에 강남 아파트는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올라갑니다. 10년 전 10억 원이었던 아파트가 지금 20억 원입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해도 올라갔어요. 시간이 여러분 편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보고서를 보면 60대 이상 자영업자는 폐업이 창업보다 많습니다. 60대 폐업자 15만 명, 창업자 13만 명입니다. 순창업자가 마이너스 2만 명입니다. 70대는 더 심합니다. 폐업자 6만 명, 창업자 3만 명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은퇴 후 퇴직금으로 치킨집 열었던 분들이 결국 망한다는 겁니다. 60대에 치킨 튀기다가 70대에 무너진다는 거예요. 30년 직장 다니면서 모은 퇴직금 전부 날리고 빚까지 지고 이제 80대에는 뭘 할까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왜 이런 비극이 반복될까요? 바로 이겁니다. 시스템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평생 시간을 팔아 살았기 때문입니다. 자산과 부채를 구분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2026년 지금 부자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주식으로 번 26조 원으로 뭘 할까요? 그들은 서울 핵심지 부동산을 삽니다. 마포구 신축 아파트가 평당 1억 원 돌파할 전망입니다. 강남은 이미 평당 1억 5천만 원 넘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타이밍입니다. 금융투자협회 데이터를 보면 증권사 예수금이 2025년 1월 80조 7천억 원에서 12월 107조 3천억 원으로 늘었습니다. 26조 원이 1년 만에 쌓였어요. 그런데 이 돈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주가 지수 변동이 부동산 가격 변동에 4개월에서 9개월 선행합니다. 2025년 하반기 증시 고점에서 번 돈이 2026년 상반기 부동산으로 간다는 겁니다.
바로 지금입니다. 부자들은 타이밍을 압니다. 주식이 오를 때 주식을 삽니다. 주식이 고점에 가면 팝니다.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삽니다. 부동산이 오를 때 기다립니다. 부동산이 고점에 가면 팝니다. 그 돈으로 다시 주식을 삽니다. 이렇게 자산을 순환시킵니다. 반면에 일반인들은요, 주식이 폭등하고 나서 뉴스 보고 삽니다. 이미 늦었어요. 고점에서 샀다가 폭락하면 패닉 셀 합니다. 손절합니다. 그 돈으로 뭘 할까요? 쓰고 맙니다. 소비합니다. 자산이 부채로 바뀝니다. 한국경제연구원 보고서를 보면 2026년 전국 아파트 입주 물량이 25만 호입니다. 수도권은 12만 호예요. 예년 평균의 절반 수준입니다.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26조 원이 부동산으로 몰려듭니다. 수요는 늘고 공급은 줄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오릅니다. 부자들은 이걸 압니다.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겁니다. 반면에 일반인들은요, 뉴스 보고 집값 올랐네 하고 한숨만 쉽니다. 그리고 나는 평생 집 못 사겠다며 포기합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가 생깁니다. 부자들은 위기를 기회로 봅니다. 일반인들은 위기를 두려움으로 봅니다. 2026년 지금 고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400원대입니다. 뉴스에서는 경제 위기라고 난립니다. 부자들은 뭘 할까요? 달러를 삽니다. 환율이 낮을 때 미국 자산을 삽니다. 나스닥 100 ETF를 삽니다. 환율이 올라가면 팝니다. 환차익과 주가 상승을 동시에 가져갑니다. 일반인들은요, 환율이 너무 높아서 무섭다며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환율이 1,600원대로 올라가면 그때 샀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합니다. 이 패턴이 반복됩니다. 자, 이제 정리해볼까요? 왜 열심히 일할수록 가난해질까요? 첫째, 시간을 팔기 때문입니다. 시간은 한정돼 있습니다. 하루 24시간 이상은 일할 수 없습니다. 둘째, 인플레이션의 덫에 걸려 있기 때문입니다. 비용은 올라가는데 가격은 못 올립니다. 셋째, 레버리지가 반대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빚이 여러분을 끌고 다닙니다. 넷째, 부채를 사면서 자산을 샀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남들 다 산 뒤에 삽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실용 조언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계기판, 여러분의 수입원을 점검하십시오. 지금 여러분 수입이 여러분 시간에서 나옵니까? 아니면 자산에서 나옵니까? 만약 100% 시간에서 나온다면 위험합니다. 최소한 30%는 자산에서 나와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월급의 20%를 매달 ETF에 투자하십시오. S&P 500이든 나스닥 100이든 상관없습니다. 10년 뒤에는 이게 여러분의 두 번째 월급이 됩니다. 두 번째 계기판, 여러분이 가진 것이 자산인지 부채인지 구분하십시오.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면 자산입니다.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면 부채입니다. 간단합니다. 지금 당장 메모지를 꺼내십시오. 왼쪽에는 주머니에 돈 넣어주는 것, 오른쪽에는 주머니에서 돈 빼가는 것을 적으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모든 걸 분류해 보십시오. 오른쪽이 더 많다면 위험합니다. 세 번째 계기판, 타이밍을 공부하십시오. 부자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팝니다. 일반인들은 비싸게 사서 싸게 팝니다. 이 차이가 부자와 가난한 사람을 가릅니다. 어떻게 타이밍을 알까요? 뉴스를 거꾸로 읽으십시오.
뉴스에서 대폭락이라고 하면 살 타이밍입니다. 뉴스에서 사상 최고가라고 하면 팔 타이밍입니다. 대중이 공포에 떨 때 사고 대중이 환호할 때 파십시오. 네 번째 계기판, 레버리지를 올바르게 쓰십시오. 부채를 사는데 레버리지를 쓰지 마십시오. 자산을 사는데 레버리지를 쓰십시오. 예를 들어볼까요? 3억 원 대출받아 외제차 사지 마십시오. 그건 부채입니다. 매달 돈 나갑니다. 대신 3억 원 대출받아 월세 나오는 오피스텔 사십시오. 매달 돈 들어옵니다. 같은 빚인데 결과가 정반대입니다. 다섯 번째 계기판, 시스템을 만드십시오. 여러분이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십시오. 이게 부자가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어떻게 시스템을 만들까요? 간단합니다. 매달 월급의 30%를 저축하십시오. 이 돈으로 나스닥 ETF 사십시오. 복리를 굴리는 마법을 이용하십시오. 10년만 하십시오. 그럼 여러분은 두 번째 월급을 받게 됩니다. 이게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2026년 지금이 기회입니다. 100만 명이 폐업하는 위기의 시대입니다. 하지만 위기는 언제나 기회와 함께 옵니다. 26조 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산 시장이 재편되고 있습니다. 지금 선택하십시오. 계속 햄스터 쳇바퀴를 돌릴 건가요? 아니면 엘리베이터를 탈 건가요? 계속 시간을 팔 건가요? 아니면 시스템을 만들 건가요? 계속 부채를 살 건가요? 아니면 자산을 살 건가요? 이 선택이 10년 뒤 여러분의 삶을 결정합니다. 10년 뒤에도 하루 12시간 일하면서 빚에 쪼들릴 건가요? 아니면 자산에서 나오는 수입으로 여유롭게 살 건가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깨달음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지금 어떤 상황에 계신가요? 어떤 변화를 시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불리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2026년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부자가속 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